서랍 레일.
한번 알아보자고.
옛날에 우리 이런 거 말고 그 뭐야 저기 초칠 막 하고 그랬잖아.
초 바르고 막 이랬잖아요. 아니, 초. 나 왜 알지? 아, 나 젊은데.
저쪽으로 이동
뾰로롱.
<laughs> 이렇게 해야지.
우리 영상 한번 찍었지?
레일 테이프.
레일 테이프.
레일 테이프
아, 레일 테이프. 서랍하고 서랍 그 프레임에 간격이 없을 때.
좁을 때.
예. 근데 사실 이런 레일이 이제 못 들어가니까, 예.
아, 맞아.
간단하게 레일 테이프로 부드럽게. 이게 바퀴가 서랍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쵸. 예, 요런 식으로.
그게 맞아요? 예.
아까 손잡이 쪽은 약간 덜 이게.
이쪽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1단이면 상관없는데 2단이나 3단일 경우에는
아니지.
위에 올려 태우는.
아니 이 서랍 같은 경우는 칸이 있는데
아, 중간에 칸은 있어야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서랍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레일이 굴러갈 수 있는 받침이 있는 위치, 이런 스타일.
예.
중간 서랍마다 칸이 있는,
여기도 칸이 있고
음.
칸막이가 있는.
떼기가 판이 또 이렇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서랍이 또 올라가고.
그렇죠. 서랍이 또 있고 그런 식으로.
아니, 우리가 책상 서랍 보면은 들어가지고 집어넣잖아.
네, 맞아. 살짝 들어서 끼는 그런 서랍에 이게 돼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서랍에 이렇게 붙고, 서랍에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몸체에 이쪽에 이렇게 붙고, 그래서 집어넣을 때 서랍을 들어서 쭉, 쭉.
네. 그렇죠.
이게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네. 네.
싹 들어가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그러면 안 빠지지.
홈이 딱 들어가면 이게 안 빠져, 안 빠져.
예.
아.
그러면서 끝까지.
양쪽 바퀴로.
예. 그래서 이거는 딱 보면은 DR이 라이트고, 아, DL이라고 있어요.
음.
아, 좌우 표시가 돼 있네요.
좌우 표시가 되어 있어요. 표시. 이렇게 그냥 빼면 안 빠져. 이게 그냥 빼면 안 빠지는데 끝까지 싹 뺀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 뭐 흰색이든 투명이든 까만색이든 플라스틱이 있어요.
돼지꼬리.
플라스틱이.
예, 플라스틱 지금.
근데 이런 2단, 3단 이런 레일, 4단 레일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은 이 좋은 것들은 안 빠져.
네, 그렇죠.
서랍이 딱 한번 세게 빼도. 그렇죠.
서랍이 팍 나오는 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딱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설치할 때는 이 부분을 싹 밑으로 제껴서 이게 싹 빼면은 분리가 돼요.
네.
빠지지.
예.
우리가 판매하는 2단 레일은 이게 받침이 있어가지고, 원래 레일 같은 경우는 여기 알아서 설치하는데 이건 서랍 밑에 딱 맞춰가지고 미리 설치를 해놓고, 예, 피스를 박아가지고 우린 길이별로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쪽을 정면에,
네.
그 다음에 이걸 벽에 박고 위치에 박고 밀어 넣는 거죠.
예, 그냥 예, 밀어 넣으면 되죠.
예, 밀어 넣을 때는
이렇게 밀어 넣을 때 여기 플라스틱 끝에 보면 여기 홈이 있잖아요. 여기 위 홈에 딱 맞게 이렇게.
예, 이렇게 넣을 때는 그냥 밀어 넣으면
예. 이게 움직이죠. 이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네, 아까 손으로 했던 거.
예, 예.
네.
장전.
딸깍 하면서
음.
예, 볼 레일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베어링이 볼백이 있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
쫙. 예, 예.
부드럽게.
그러니까 구리스가 발라져 있죠.
아까 같이 바퀴로 된 거보다 이 볼 베어링으로 된 게 조금 더, 네.
아, 마찰을 더
훨씬 부드럽지.
네, 내구성 확실히
최소화시키는 거지. 예.
그래가지고 이것도 서랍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 스토퍼 기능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들어가진 않는데 여기에서 탁!
좋겠네요. 여기 끝에 이거요?
밑에 탁 걸리니.
그러니까 서랍이 그냥 흘러내리진 않고
네.
그러니까 서랍을 딱 닫았을 때 끝에 가서 쾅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딱! 딱! 예, 튕겨나오지 않고 딱 닫히게.
예.
네.
자, 3단 레일.
3단 레일.
3단 레일도 보면은, 예.
제일 많이 쓰는 거.
아까 조금 전에 했던 2단 딱 봐도 그냥 하나 둘,
2단, 3단.
작은 서랍, 작은 서랍.
3단은 하나 둘 셋 하고
이것도 꺼낼 때는 똑같이
아, 네.
이거를 위로 딱 올리면 빠진다.
낄 때는 마찬가지로 서랍에
빠져서 얘를 서랍에 달고, 얘는 서랍의 형태가 이런 형태도 있고
여기 이제
대 딱 미스라이만
밑에하고 맞는 것도 있고, 그래서 벽면에 먼저 레일을
네.
설치를 하고,
틀을 벽면에 설치하고 그 위에 위치에 맞춰가지고 박은 다음에 똑같이 2단처럼 끼워 넣으면 된다.
그러니까 요거 설치할 때는 딱 뭐 이걸 여기 제일 겉면에 보면은 피스 구멍이 쫙 있는데 요 중간 레일을 움직이면서 맞는 피스를 탁탁탁,
움직이면서 구멍이 보이게.
예, 여기 받고, 여기 받고, 여기 받고
구멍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니까 네, 이렇게
예,
이렇게.
움직이면서.
설치를 하고, 이거는 뭐 그냥 박으면 되니까.
예. 그 다음에 끼워 넣는 것도 똑같이
그 다음에 똑같이 이런 까만색 여기 보면은 플라스틱인데 여기 딱 걸리게 해서 쭉.
쭉 밀어넣으면 딸각. 오케이.
3단 레일 되게 보기만 해도 되게 튼튼해 보여요.
2단보다 3단, 아, 2단보다 3단이 참 좋긴 좋네.
네.
오, 뭔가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
요 시스템은, 예,
요 부분이 그러면 이제 댐핑 기능이 있는 그런
댐핑.
댐퍼, 요 중간이
부분이죠.
여기 스프링이
이제
아,
있어가지고 여기
중간이 댐퍼 이렇게 이건 열렸을 때고 들어올 때, 예, 탁 건들죠.
얘가 들어올 때 얘를 딱 건들지 이제.
건들면은 이제
여기서 건드려요.
여기 이 부분에서.
딱 걸려요.
딱 건들면 보통 우리는 그냥 서랍을 딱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오, 재밌다 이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이렇게 하면 끝에는 쾅 안 닫히고 스르륵.
그래서
쫙.
스르륵.
이것도 뭐 설치 방법은 3단 레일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여기 보면은 여기 제끼는 거, 예, 이거 해서 빼서
뒤에 플라스틱. 네.
빼서 똑같이.
설치하고, 요거는 벽면에 설치하고, 그리고 끼울 때는 여기 딱, 아, 그래?
그렇지. 반대로 한번 보여주죠. 끼울 때.
이렇게 홈에 맞게
그 다음에 딸깍.
쫙. 아까도 우리가 해봤는데 빈 서랍을 이거 설치해가지고 그냥 뺄 때 힘이 좀 들더라고. 아까 해봤잖아.
아, 그렇죠. 네.
뺄 때 이제 여기 어느 그 완충되는 스프링이 딱 잡고 있으니까 양쪽으로 당기려고 하니까 스프링이 쫙 늘어나니까 힘을 좀 줘야 되겠다.
힘이 좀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레일은 자기 용도에 맞게, 가격에 맞게 그 예를 들어서 진짜 작은 가벼운 서랍에 이런 3단 댐핑 같은 거 하면 더 불편하더라고.
네.
설치 한번 해볼까 우리?
네. 그러면 우리 저쪽에 싱크대 쪽에 설치를 한번 우리, 예, 순간이동
네. 아, 거기 서랍 있으니까 거기 한번 그럼 네.
요즘 우리 순간이동 배웠잖아요.
순간이동 잘 써먹을 때가 됐나요?
성공해야 돼.
아니, 순간이동 써보죠.
하나, 둘, 셋. 아! 맞습니다.
한번 어디 가셨어요?
뭐야? 어디 가셨죠? 아.
딴 데 가서.
순간이동 잘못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네.
3단 레일이 설치되어 있죠.
네.
아무래도 이제 닫으면 소리가 좀 나요. 그죠?
3단레일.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댐퍼 있는 3단 레일로
자, 여기 보면 이 플라스틱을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빠지고, 자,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빼면은 이렇게 빠지게 되죠. 서랍이 분리가 됩니다. 기존에 있던 거를 피스를 풀러서,
주세요.
네, 피스를 풀러서 빼주면 되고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아니라 이 몸체를 이 끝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수평이 안 맞으면 네 책임이야.
수평은 이게 생각보다 하나를 박아놓고 움직이면서 수평을 맞추면 돼요. 네, 수평계를 이용해서. 댐핑 레일이랑 밑에 3단 레일이, 3단 레일은 끝까지 들어가는데 댐핑 레일은 끝까지 안 들어가요. 네, 밑에 위에 댐핑 되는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이따 서랍을 장착하면 들어가게 됩니다.
새로 달려고 하면 있던 거 그냥 다는 거면.
네. 3단이어서 이거는 위치가 좀 맞아가지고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툭 눌러서 넣으면 탈칵. 자, 댐핑 기능이 있는 3단 레일로 설치를 했는데, 아까 3단 레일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서랍을 끝까지 넣고 툭 밀어내면 자동으로 댐핑이. 오, 부드러워. 그냥 쑥 뺄 때도 뭔가 좀 이게 확 빠지는 경우 있잖아요, 서랍 보면. 근데 어느 정도 위에서 안에서 잡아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뺄 때도 되게 좀 안정감이 좀 있고, 넣을 때도 되게 넣는 이 느낌 되게 좋네요.